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설픈 트럭커입니다. 오늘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월요일이고요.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이십일 분입니다. 와, 시간 많이 늦었네요. 아, 원래 어제 짐을 싣기로 했던 게 있었는데, 아, 사정이 생겨서 못 싣게 되고 결국은 푹, 어제 푹 쉬고 오늘 늦잠까지 잤습니다. 아, 날씨도 꼬물꼬물하네요. 지금 차고지로 이동하고 있고요. 어, 일단 콜을 좀 볼 거예요. 콜 보다가, 아, 콜 움직일 수 있는 게 있으면 잡아서 움직이고, 아니면, 아, 사무실에서도 연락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염두에 두고, 어, 콜을 봐야 되겠습니다. 와우, 여기 멋있는 놈. 이동 타워 크레인. 아, 아, 근데 지금 콜을 참 잡기가 애매한 게, 아, 말씀드렸다시피 사무실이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아, 근데 또 사무실 일 기대하고 또 안 잡고 있으면 또 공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진짜 모르는 일이에요. 오늘 날씨도 안 좋고 또 말일이기 때문에, 아, 일이 어떻게 진행될지 모릅니다. 어제 상차하기로 했던 게, 아, 취소가 됐기 때문에 그 짐이 오늘 나올 수도 있기는 있지만, 아, 또 모르는 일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아, 잘 판단해야 됩니다. 어쨌든 일을 하긴 해야 되겠죠. 어, 콜이 됐든 사무실 일이 됐든 잘 풀려야 될 텐데요. 아직 사무실에선 연락이 없습니다. 지금 어, 여덟 시 반이 다 됐는데 일단 사무실에서 연락이 오길 바라면서 네, 콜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좋은 짐 잡으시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 오, 험머가. 오, 에이치 쓰리인가 에이치 투인가 좀 구분을 못하겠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차들이 다 빠져나갔네. <laughs> 아, 지각생이에요, 저는. 다 빠져나갔죠? 아, 차를 일단 여기다 세워놔야 되겠다. 여기다 세워놓고. 어, 네, 사장님 지금 부산으로 가신다고 하시는데, 어, 테라 연결하는 모습 한번 찍어볼게요. 와, 허락도 안 맡았는데 그냥 찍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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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바로 연결 안 시키시네. 어, 와, 야, 대박. 와, 와, 거의 펜더에 닿을 정도로, 어, 지금 높이를 낮췄습니다. 야, 아, 오, 대박, 대박. 야, 오, 다시 또 내리고, 아, 아, 체결이 잘 됐어요. 와, 멋있습니다. 아, 아, 허락도 없이 영상 찍고 있어요. <laughs> 아, 아, 대박. 아, 그리고 저거를, 아, 아, 요거를 직접 만드셨나봐요, 우리 사장님이. 아, 아, 씨씨티비가 여기에도 있고, 야, 그렇구나. 아, 몰랐어요. 오, 대박인데? 아, 아, 이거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야, 아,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 에어선도 있고 전기선도 있을 텐데. 아, 아, 이게 에어인가 봐요. 어. 아, 우산, 우산. 사장님 직접 만드셨어요, 우산 꽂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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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뭐라 그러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어, 물통도 이렇게 직접 다이 만들어 가지고 직접 이렇게 호스 빼서 물 언제든지 필요할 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달아 놓으셨고. 와, 사장님 이거 혹시 영상 올려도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에. 지금 바로 부산으로 가시는 거예요? 아, 야, 신발하고 장갑까지. 와, 엄청 높죠? 어, 얼마나 높은 거야 이거. 와, 대박. 야. <laughs> 아, 아, 어.
아, 어마어마하죠? 아, 이렇게 차를 세워놓고, 아, 승용차를 다시 주차 잘 시켜 놓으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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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단지가 이렇게. 아, 이게, 아, 가운데가, 오, 저 이런 건 처음 봤어요. 가운데가 주축이고, 앞뒤로, 와, 올렸다 내렸다 하는 가변축이었어요. 야, 자, 앞에도 뒤에 거는 가변축이고, 와, 타이어가 삼팔오네, 삼팔오. 와, 대박이다, 대박. 사장님은 저렇게 두 자리를 이용하세요. <laughs> 돈도 많으시, 많이 버시니까 또 그만큼. 근데 그렇게밖에 할 수 없어요. 추레라라 너무 커가지고 테라하고 차체를 같이 연결해서 놓을 수가 없어요. 여기 공간 때문에. 그래서 분리해서 놔야 되기 때문에 두 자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야, 부산으로 가신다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조심 운전하세요. <laughs> 아, 멋있죠? 아, 완전 트랜스포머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 콜을 봐야 되겠네요. 아, 콜을 보다가 아, 사무실에서 연락이 없고, 아, 당진 합덕에서 신평 가는 컨테이너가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두 번, 두 번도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삼 구짜리라고 그랬거든요. 삼 구면 아, 뒤 문짝 때문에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일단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그러면 일단 당진 합덕으로 가보겠습니다. 한 삼십 분이면 갈 거예요. 가서 어, 합덕에서 신평까지는 얼마 안 되니까 예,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볼게요.